안녕하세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발성 연습부터 시작해서 찬송가를 불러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발성 연습부터 해볼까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부터 발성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 할 때는 호흡, 배에 호흡을 가지시고요. 소리가 모아서 나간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호흡을 깊게 가주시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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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로 발성을 쭉 해서 나가시면은 목이 자연스럽게 풀리실 거고요. 이라는 방, 발성은 소리가 모아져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쭉 연결해서 같은 소리로 연결해서 낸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가지시고 부드럽게 앞으로 소리를 내미신다는 느낌으로 가주, 가주시면은 좀 더 편하게 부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허밍 한번 해볼까요? 음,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음, 음, 자, 이발성을 먼저 해도 좋고요. 허밍을 먼저 해도 좋은데요. 이 이발성이나 허밍을 하셔서 목이 자연스럽게 풀려있는 상태에서 찬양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찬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찬양 전이나 아니면 새벽 기도, 아니면은 목이 조금 피곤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목을 좀 가볍게 풀어주신 다음에 찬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이 장, 삼 장, 사 장을 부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 장은 찬양, 성부, 성자, 성령인데요. 이 곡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이런 식으로 박자를 세면서 쭉 연결해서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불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연결해서 몸을 쭉 연결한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굉장히 편하고 쉽게 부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곡은 찬송가 삼 장 성부, 성자와 성령입니다. 이 곡 같은 경우에는요, 도약이 있어요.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가 하는 이 도약이 있거든요. 이 도약을 어, 모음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앞으로 빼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돼요. 찬송가 찬송가 영광 돌려. 그래서 이 도약 부분을 쭉 연결해서 올라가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태초로 지금까지 하고 까자가 조금 더 강조되게 해주시고요. 또 영원 무궁토록 무자하고 토자를 조금 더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성삼위께 영광 영광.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 내가 내 가진 소리에서 최고로 자신감 있는 소리를 낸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삼위께 영광 영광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가주시면은 쉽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네, 다음 곡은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가 사 장입니다. 이 곡 같은 경우는요, 박자가 성부, 성자와 성령 해서 이 성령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의 성자를 약간 강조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 할 때 이 영자가 너무 길게 들어와서 영자를 방해하지 않도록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 자, 옵자가 높은 음이긴 하지만 영광 받으옵 같은 음정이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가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찬송가 사 장 한번 같이 해볼까요? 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성삼위께 영광 아멘. 이렇게 찬송가는 쭉쭉 연결해서 하시는 게 중요하니까요. 항상 연결해서 부드럽게 간다는 느낌, 또 고음을 너무 고, 고음으로 느끼지 마시고요. 고음이 아닌 중음 정도로 생각해서 연결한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조금 더 편하게 찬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